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자취생 삐욱입니다. 사강 듣고 과제하다가 이제야 편집해서 영상을 올리네요. 많은 대학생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사강과 과제에 치여 사실 텐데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둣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먹을 거 없을 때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라서 정말 좋습니다. 그럼 요리 시작할게요. 재료는 냉동만두랑 시중에서 파는 사골곰탕을 사용할 건데, 보통 만둣국을 끓일 때 멸치랑 다시마를 사용해서 육수를 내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육수 내기 귀찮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서 전 시중에서 파는 사골곰탕을 사용했습니다. 사골곰탕은 비비고 사골곰탕이 맛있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계란 2개, 다진 마늘, 국간장, 소금, 물, 그리고 대파입니다. 우선 냄비를 준비하시고 사골국을 부어주세요. 물 300ml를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사골국이 데워지는 동안 그릇을 준비하고 계란 2개를 잘 풀어줍니다. 다진 마늘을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 간장 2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맛을 한번 봅니다. 네, 겁나 짤 거예요. 사골국 자체에 간이 돼 있는 거라 당연히 짜요. 그럼 이제부터 물을 조금씩 넣어주시면서 싱거우면서 간장 맛이 나는 정도로 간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만두 8개를 넣어주세요. 만두가 냉동만두라 속까지 데워지는데 오래 걸려서 오래 끓여주셔야 돼요. 소금 간은 본인 입맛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반 스푼 안되게 넣었어요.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적당하네요. 만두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대파를 넣고 국이 끓을 때 아까 풀어놨던 계란물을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국이 끓으면서 계란이 국 표면을 덮어가지고 엄청 양이 많아 보이는데 절대 많은 양이 아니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둣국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